자, 아빠차 마대표 티비 화이팅! 취득세는 오 퍼센트고, 네. 그러면 이제 요 천삼백. 아, 반갑습니다. 아빠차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거 무슨 일로 왔냐? 어제 구독자님이 방문하셔가지고, 어, 봉고쓰리 더블캡을 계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참 즐겁게 계약하고, 예, 예. 그, 계약 중에 고객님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자, 엔진오일 교환, 브레이크 패드, 자, 기타 소모품 좀 이렇게 체크를 해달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제 계약했고, 오늘 우리 거래처 정비사, 정비사에 왔습니다. 예, 와가지고 지금 이제 엔진오일 갈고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지. Let's go!
마모 상태가 지금 예, 브레이크 마모 상태가 지금 교체 주기가 돼서 지금 체인지 체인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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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엔진오일 갈고 브레이크 패드 교체하고, 자, 기본 냉각수하고 부동액 다 확인했거든요. 이제 고객님한테 출고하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우, 추워라, 씨. 해야 되는데 자기 카드로 끌고 다닙니다. 차대만 현금으로 들어가고. 제가 차가 다 끌어비거든요. 그만 그래 하시세요. 예. 그래하고 요거는 그 영수증이고, 요거는 자동 영수증입니다. 예, 예, 이렇게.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잘 타시고요. 네. 지금. 자, 아빠차 마대표 화이팅! 감사합니다.